사회자의 맞절이라는 신호에 맞춰서 서로에게 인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사회자가 신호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에게 맞절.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네, 다음은 두 사람의 굳은 서약의 증표로 준비한 반지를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그대로 마주본 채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신랑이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는 직원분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두 분의 영원한 사랑을 증거하는 서로의 반지가 끼워질 때 여러분께서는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신부가 사랑의 마음을 담아 신랑에게 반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두 사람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교환된 이 반지는 사십 년 전 신랑 이원상 군의 부모님의 서약 증표였습니다. 부모님들처럼 이 반지가 빛과 바람에 달아 없어질 때까지 두 분의 영원한 사랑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오늘 두 사람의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오늘의 혼인서약은 서로가 서로에게 하는 사랑의 맹세로서 진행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준비가 되시면 자유롭게 서약문을 낭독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곁에 있을 때 가장 나다운 모습이 되게 하는 한 사람과 삶의 여행을 떠나는 이 자리에 축복해 주시러 와주신 여러분 앞에서 서약합니다.
첫째, 서로에게 늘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겠습니다. 어, 아내는 배려심이 깊습니다. 그래서 같이 있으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아내에게 감사합니다.
남편은 유머가 있고 장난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같이 있으면 매일이 즐겁습니다. 남편에게 감사합니다.
둘째, 서로를 영순위로 생각하며 살겠습니다. 어디에 있을 때나 어떤 것을 할 때나 함께하고 싶은 그대. 이제 저 하나의 삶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하는 삶임을 알고 그대를 가장 먼저 생각하겠습니다. 생각하며 살겠습니다.
나보다 남이 일순위인 전 없지만 앞으로 삶 속에서는 우리가 먼저임을 생각하며 남편을 최고 우선순위로 두겠습니다.
셋째, 서로를 존중하며 솔직하게 대하겠습니다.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한결같이 그대를 대하겠습니다. 서로의 장점과 단점을 모두 존중하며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맞춰줄 수 있는 우리가 되고 싶습니다.
연애할 때처럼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솔직하게 얘기하고 경어로 서로를 대하겠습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취미를 함께하고 함께할 수 없을 땐 있는 그대로 존중하겠습니다.
늘 지금처럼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고 존중하고 배려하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오일 신랑 이원상,
신부 서현빈.
두 사람에게 박수 다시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